기준이 되는 책을 여러분 머릿속에 박아놔야 돼요. 그게 없으면 독서가 안 늡니다. 독서를 잘하고 싶으면 한 책만 파세요. 죽어라 파세요. 시지프 신화 안 읽혀요? 5번 읽으세요. 6번 읽으세요. 그러면 설령 시지프 신화를 잘못 이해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시지프 신화에서 읽었던 어떤 부분이 나오잖아요. 다른 곳에 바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지프 신화에서 읽었던 논리가 다른 곳에 똑같은 논리가 나와요. 형식은 틀린데 내용은 틀린데 논리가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바로 파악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한 책을 디립다 파세요. 여러 권 옮겨 다니지 마시고 한 책만 읽으세요. 한 책만. 저는 책을 처음에 읽기 시작했을 때 짜라투스트라 5번 읽었거든요. 끝까지 읽으면 다시 읽고 이렇게 5번 읽었어요. 그리고 나서 기억이 안 났죠. 하나도 기억 안 났어요. 근데 다른 책을 읽다 보면 맞다, 이거 짜라투스트라에 나왔던 건데 이러면 생각이 나기 시작해요. 이러면서 기억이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한 책을 정하고 여러분이 욕망할 만한 책을 정하고 디립다 읽으세요. 제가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처음부터 4번인가 5번인가 그래요. 다시 읽은 게 참정가를 이해했냐? 하나도 이해 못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읽은 게 도움이 되냐? 도움이 됩니다. 어찌되었던 읽었으니까 어떤 내용이 기억이 남아요. 그게 또 다른 책을 읽을 때 힘이 돼요. 힘이 된다는 게 아, 내가 독서를 많이 했으니까 이 정도는 읽을 수 있겠지라는 힘을 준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떤 책을 볼 때 쿤데라랑 뉘앙스가 비슷한 논리가 나오잖아요. 그럼 바로 기억납니다. 그리고 그 책의 논리가 그냥 바로 이해돼요. 어떻게 쓰였든 상관이 없어요. 어렵게 쓰였든 이상하게 쓰였든 쉽게 쓰였든 상관이 없어요. 논리만 알면 바로 이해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한 책을 재독하시고요. 그 재독한 그 작가의 책만 보세요. 그러니까 쿤데라를 읽었잖아요. 쿤데라 책을 다 보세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엔간하면 출간된 순서대로. 그래야 깊어집니다. 사유가. 위대한 사상가 중에 한 책을 반복해서 읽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해질 때까지 읽는 사람도 많아요. 한 작가의 책을. 근데 독서가 왜 안 느냐면 찍먹만 해서 그래요. 쿤데라 살짝. 그럼 쿤데라한테 뭐만 보여요? 자기의 생각만 쿤데라에게서 읽어낼 수 있는 거예요. 재독을 하지 않으면 내 생각에 갇혀요. 그래서 데미안을 봐도 내 생각만 보이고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만 봐도 내 생각만 보이는 거예요. 시지프 신화를 봐도 내 생각만 보여요. 까미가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좋아하는 내 생각과 부합하는 문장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권 읽은 사람도 안 좋은데 10,000권 읽은 사람, 1,000권 봤다는 사람, 이 사람이 더 무서워요. 그럴 만한 책을 읽은 거예요. 내가 1,000권을 볼 수 있을 책을 본 거예요. 1년에 1,000권 봤어요. 하루에 3권 이상. 그런 수준의 책들만 본 거예요. 뭐예요? 나의 생각만 확인한 거예요. 10,000권의 책에서, 1,000권의 책에서. 나의 생각과 반대되거나 내 생각과 전혀 부합하지 않은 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잘못 읽는 거예요. 계속 자기 생각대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를 보면 되게 부러워하는 사람 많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말하는데요. 저처럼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 저처럼 하는 사람들만 있잖아요. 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안 해요. 그냥 귀찮으니까. 그리고 왠지 자기가 멍청해지는 것 같으니까. 내가 잘 모르는 책을 몇 번 읽으면요, 현타 오거든요. 좀 내가 멍청해지는 게 싫으니까 그 시간을 견디는 거예요. 근데 저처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한 책을 여러 번 읽었다는 사람이 별로 없다니까요. 여러분이 보세요 한번 주변에. 이게 대단한 게 아니거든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재독이 몇 억이 있어야만 할 수 있으면 제가 특별한 게 맞겠죠. 제 환경이 특별하거나. 근데 이거는 그냥 책하고 눈만 있으면 돼요. 근데 이렇게 안 해요. 제가 이렇게 하라고 해도 안 해요. 하루에 한 권, 이틀에 한 권 읽을 수 있는 책들만 보는 거예요. 사유가 깊어지지 않아요. 자신의 거울만 보는 거예요. 1000권의 책에서. 자기가 아는 것만 보이는 거예요. 책에서. 그러니까 1000권의 책에서 자기의 생각만 확인한 거예요. 이 사람이 더 무섭습니다. 오히려 책을 한 권 읽은 사람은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그런 책을 1000권 읽었다, 10,000권 읽었다 이런 사람은요, 무섭습니다. 오히려. 생각이 굳어 있거든요. 책을 1000권 읽고 10,000권 읽어서 더 유연할 것 같죠? 절대 아닙니다. 굳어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 생각만 보거든요. 아, 이 책에서 내 생각 동의하네? 그치, 이게 맞지. 자기 거울만 보는 거예요. 1000개에서. 자기 안에 갇히는 거예요. 책으로. 자폐적 책 읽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책은 자기 중심을 이렇게 넘어가는 거거든요. 저 사람의 중심으로 쓰여진 책 안에 녹아드는 거예요. 그게 책 읽기예요. 근데 자폐적 책 읽기라는 사람들은 그 사람의 중심을 인정하지 않아요. 내 중심이 중요한 거예요. 내 중력 안에 들어온 문장만 긍정해요. 제가 밀란 쿤데라를 싫어했어요. 헤르만 헤세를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밀란 쿤데라를 싫어했습니다. 근데 왜 좋아졌게요? 제가 그의 책을 전부 다 봤거든요. 그리고 참종가를 20번, 뭐 불멸도 20번 이상 몇 번 읽은 건지 기억도 안 나요. 너무 많이 봐서. 쿤데라의 에세이는 5번 이상. 그렇게 보니까 쿤데라의 마음이 읽혀요. 그래서 블레즈 파스칼이 팡세에서 되게 멋있는 말 하는데, 자연스러운 문체를 대할 때 사람들은 크게 놀라고 기뻐한다. 한 작가를 만나리라 기대했는데 뜻밖에도 한 인간을 만나는 것이다. 위대한 작가라 해서 읽기 시작했는데 쿤데라라는 인간을 만나는 거예요. 쿤데라 책에서. 제가 밀란 쿤데라의 영화를 보지 않는 것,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에 대한 영화를 보지 않는 것도 쿤데라라는 인간을 존중하기 때문이에요. 쿤데라는 싫어했거든요. 저는 밀란 쿤데라가 위대한 작가이기 때문에 읽기 시작했는데 쿤데라라는 인간을 만난 거예요. 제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쿤데라를. 나의 아버지라고. 한 작가를 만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읽기 시작했는 인간을 만나요. 한 인간을. 그 사람의 중력과 마주하는 겁니다. 저는 행성이 되어서 그 항성 주변을 공전하는 거죠. 이 공전 행위가 그 사람의 전집을 읽는 거예요. 그 사람의 중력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 중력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니체가 그런 말 하죠. 짜라투스트라에서 나의 중력이 있지만 저기의 중력도 있다. 나의 고집, 나의 생각을 죽여야 돼요. 그래야지 읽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쿤데라를 이해할 수 있었던 건 나의 중력을 포기했기 때문이에요. 그때 쿤데라라는 인간을 만나는 겁니다. 그의 중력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한 책을 반복해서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든 그 책 반복해서 보세요. 그 작가의 책을 전부 다 읽으세요. 제독은 워낙 제가 성경을 여러 번 읽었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읽어야 되나 보다 했어요. 왜냐면 제가 머리가 안 좋았기 때문에 그렇게 읽지 않으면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게 저한텐 행운이었던 거죠. 아, 나는 머리가 별로 안 좋으니까 반복해서 읽어야 돼. 저는 행운이에요. 근데 난 똑똑해. 한 번 읽으면 이해할 수 있어. 쿤데라 참종가 읽어서 끝. 데미안 읽어서 끝. 절대 저를 못 따라잡습니다. 사유가 깊어지지 않거든요. 자기가 볼 때 아름다운 문장, 자기가 볼 때 아름다운 표현, 그런 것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쿤데라를 리뷰할 때 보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 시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쿤데라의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쿤데라에 대해 인용하고 설명하는 거 여러분들이 전부 다 생소할 겁니다. 왜요? 전 쿤데라라는 인간을 만났거든요. 이거는 그 작가의 책을 재독하고요. 그 작가의 모든 책을 다 읽지 않으면 절대 느낄 수 없는, 절대 깨달을 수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이거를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말해왔지만 이렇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정승제 선생님인가요? 이분 유튜브에서 하는 얘기 들어봤는데 그렇게 특별한 게 아니에요. 근데 하는 사람이 적다는 거죠.